갈비는 좌우로 기준이 어디냐면 세트 4kg짜리 만들 때는 여기 살 많은 쪽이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가운데 별로 살이 없는 쪽 위에서 4개, 4개. 그러면 지방 벗겨주고, 여기 지방 많으면 여기 살짝 벗겨주고, 그러면 여기를 2개씩, 또 요것도 4개. 아니면 이게 좀 살이 없다, 살이 많다, 그럼 다시 이렇게. 그러면 요거 2개, 여기서 8개, 둘, 넷, 여섯, 여덟 빼고, 둘, 넷, 여섯, 여덟 빼고. 그러면 요거는 맨 위, 요거는 맨 밑. 지방 끝. 그러면 2. 다시 요것도 살짝 살짝 벗겨주고, 여기 많으면 벗겨서 요거를 놓고, 요것도 지방 많네요. 그러면 요거 똑같이 지방 제거해주고, 이거 딱 놔주고, 그러면 여기서 똑똑똑. 그러면 평범하게 만들어줘. 그러면 요거를 딱 놓고 8개니까 8개를 딱 놔야 사이즈가 딱 맞는다고. 오케이? 잘 봐요. 끝. 그리고 또 다시 요것도 8개죠. 8개. 또 그러면 요거 똑같이 놓고 여기서 8개. 그러면 요렇게 되고. 쉽죠? 끝.